인생보다 더 드라마 같은 이야기, 감동과 충격의 막장 드라마 시리즈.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가족 이야기, 배신과 집착, 그리고 반전까지. 실제보다 더 현실 같은 드라마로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여름 끝자락 한성그룹 회장 한도연의 집 정원. 다섯 살 준호는 흰 셔츠를 입고 작은 장난감을 들고 있었다. 손에는 파란색 풍선이 묶여 있었다. 경호원이 잠깐 전화를 받는 사이 아이는 대문 쪽으로 달려갔다. 그 순간 낯선 검은 밴이 멈춰섰다. 창문이 내려가더니 남자가 손짓했다.
아가, 사탕 먹을래?
순진했던 준호는 망설임도 없이 고개를 끄덕이며 다가갔다. 풍선이 바람에 흔들렸다. 다음 순간 남자의 손이 아이를 낚아챘다. 풍선줄이 끊어지며 하늘로 솟구쳤다. 경호원이 돌아왔을 땐 이미 차가 사라지고 없었다. 소리 지르는 소년의 목소리만 정원에 울려 퍼졌다. 준호의 형이었다.
엄마, 준호가 없어졌어.
그날 이후 한성가에선 매일같이 경찰과 언론이 몰려들었다. 납치범의 협박 전화가 몇 번 있었으나 아이는 끝내 돌아오지 않았다. 남은 건 파란 풍선이 걸려있던 나무와 어머니의 오열뿐이었다. 세월이 흘러 한성그룹 창립 오십 주년 기념행사. 대강당은 언론과 재계 인사로 가득했다. 휠체어를 탄 회장이 무대에 올랐다.
오늘까지 내가 회사를 지켰다. 이제 새로운 시대가 와야 한다.
그 말이 끝나기도 전에 로비에서 웅성거림이 터졌다. 검은 정장을 입은 젊은 남자가 보안요원을 뚫고 안으로 들어왔다. 그는 곧은 걸음으로 무대 앞까지 다가와 고개를 숙였다.
아버지, 저예요. 준호.
객석이 동시에 숨을 삼켰다. 오래전에 납치로 사라졌던 회장의 둘째 아들. 모두가 죽었다고 믿던 인물. 회장은 손잡이를 쥔 채 미세하게 떨더니 손을 뻗었다.
아, 내 아들.
플래시가 다시 터졌다. 기자들이 앞으로 밀려왔다. 행사는 그대로 중단됐다. 며칠 뒤 병원 발표가 나왔다. 부계 일치율 구십구 점 팔 퍼센트. 화면 아래 자막이 잃어버린 황태자의 귀환이라고 달렸다. 장남 민재는 텔레비전을 껐다. 얼굴은 굳어 있었고 손등에 핏줄이 섰다. 그는 회장실로 올라가 문을 세게 닫았다.
아버지, 저 사람 정체 다시 확인해야 합니다. 너무 수상합니다.
회장은 서류를 덮고 천천히 고개를 저었다.
민재야, 내 동생 맞다. 나는 안다.
증거가 디엔에이 하나뿐인데요.
피만 보지 않는다. 눈으로 본다.
민재는 말끝을 삼켰다. 옆에 서 있던 그의 아내 수경도 걱정스럽게 지켜보고 있었다. 회장의 눈빛에 흔들림이 없자 민재가 이를 악문 채 뒤돌아 문을 나섰다. 밤이 되자 집은 조용했지만 공기는 무거웠다. 손녀 지우는 거실에서 뉴스를 멍하니 보고 있었다. 화면 속 남자, 박준호라는 이름.
낡은 가족 사진을 목에 걸고 잃어버린 시간에 대해 차분히 말했다. 지우는 리모컨을 내려놓았다. 발소리가 들리더니 수경이 물컵을 들고 다가왔다.
잠이 안 오지?
믿기 힘들어요. 갑자기 나타나서 다들 믿어버려요.
너만 그런 생각하는 거 아니야. 나도 놀랐어.
새어머니는 뭐가 제일 걱정돼요?
너,
수경이 지우에게 물컵을 건넸다.
너는 급하게 움직이면 다칠 성격이야. 확인하고, 정리하고, 그 다음에 말해. 무턱대고 소리치면 상대만 유리해.
네.
그리고 기억해. 넌 혼자가 아니야. 난 네 편이야.
지우는 그 말을 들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위로는 구체적이고 직설적이었다. 지우의 마음이 잠시나마 편안해졌다. 다음 날부터 준호는 회사에 나오기 시작했다. 처음엔 겸손한 인사, 조용한 태도, 각 부서를 다니며 경청했고 직원들의 말을 메모했다. 사람들은 생각보다 성실하다고 평가했다. 반대로 민재는 첫 회의부터 도마에 올랐다. 전날 밤새로 터진 기사, 자회사 투자 손실, 내부 문건 유출 의혹. 회의실에서 상무가 말했다.
시장 신뢰가 떨어졌습니다.
또 다른 임원이 덧붙였다.
언론에서 장남 리더십에 의문을 제기합니다.
민재의 관자놀이가 뛰었다.
자료 취합해서 오후에 보고해.
그는 말은 낮췄지만 눈은 불안했다. 회의 끝나고 나오는 길에 준호가 다가와 공손히 말했다.
형님, 기사 관리팀과 피알실을 제가 도와볼까요?
민재는 휙 돌아섰다.
필요 없어.
준호는 고개를 숙였다. 뒤쪽 복도에서 수경이 둘을 지켜보았다. 그녀는 민재에게 다가와 속삭였다.
지금은 감정 보이면 안 돼. 당신이 흔들리면 사람들이 결론을 내려.
민재는 짧게 숨을 들이켰다.
알아.
며칠 뒤 지우에게 작은 사건이 생겼다. 학교 동창 모임에서 몇 명이 휴대폰을 들이대며 말했다.
혹시 삼촌이 진짜야? 가짜면 사기잖아. 아, 뉴스 보니까 재밌던데.
너희 집 얘기 좀 해봐.
지우는 맞서기보다 자리를 피했다. 집에 돌아와 방문을 닫고 한참을 앉아 있었다. 그때 수경이 노크도 하지 않고 성큼 들어왔다.
왜 문을 잠가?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니면 눈이 그렇게 붓지 않아.
수경은 책상 위 휴지를 묶어 건넸다.
사람들은 자기 입에 넣을 이야기거리를 원해. 내가 그릇이 되면 자꾸 담으려고 들지. 거절해.
어떡해요?
눈을 보고 간단하게 말해. 사적 질문엔 답하지 않아요. 그 다음 자리를 옮겨. 반복해. 제일 쉬운 방법이야.
네.
그리고 오늘은 라면 먹자. 매운 걸로.
그날 밤 수경은 직접 냄비를 올려 지우와 마주 앉았다.
내가 너만 했을 때도 이런 일이 있었다.
새어머니도요?
응. 그때 배운 건 하나야. 불필요한 사람에게 내 시간을 쓰지 않는 것.
지우는 젓가락을 내려놓고 정면을 봤다. 정말 제 편이네요.
그렇다니까.
이 장면은 지우의 마음속에 길게 남았다. 수경은 착했고 판단은 현실적이었다. 과장된 친절이 없었다. 회사 안에서는 다른 움직임이 진행 중이었다. 피알실은 밤낮 없이 기사를 관리했고 법무팀은 내부 문건 유출 경로를 추적한다며 자료를 모았다. 동시에 외부 컨설팅팀이 민재의 의사결정 패턴을 분석하는 보고서를 만들고 있었다. 표지에 리더십 리스크라는 문구가 박혀 있었다. 이 보고서는 다음 이사회 안건으로 상정될 예정이었다. 누가 안건을 올렸는지는 아무도 말하지 않았지만 모두가 짐작했다. 준호, 그는 정중하면서도 빠르게 영향력을 넓히고 있었다. 지우는 조용히 반대 방향으로 움직였다. 병원 직원에게 협조를 구해 오래된 차트 접근 기록을 확인했다. 디엔에이 보고서를 출력한 시간, 담당자 교체 시점, 서버 접속 흔적. 표는 가지런했고 숫자는 거짓말을 하지 않았다. 의심스러운 접근 두 건이 눈에 들어왔다. 지우는 자료를 유에스비에 옮겼다.
이 정도면 말이 된다.
그녀는 밤늦게까지 표를 합치고 각주를 달았다. 다음 날 수경이 그 방을 잠깐 들렀다. 밤샌 얼굴이네.
조금만 더요.
무리하지 마. 내일 발표가 목적이면 오늘 컨디션 관리가 먼저야.
네.
필요하면 같이 가줄게.
정말요?
그럼 내가 불편해할 사람 앞이면 나라도 옆에 서 있어야지.
지우는 가슴이 편해졌다. 수경은 말뿐이 아니었다. 실제로 옆에 서겠다고 했다. 그날 오후 회장이 쓰러졌다. 사무실에서 비서가 외쳤고 구급대가 올라왔다. 산소 마스크가 씌워졌고 주변은 발걸음 소리와 지시로 가득했다. 병원으로 옮긴 뒤 회장은 잠깐 눈을 떴다.
내 아들은 돌아왔다.
그 말 뒤로 눈꺼풀이 서서히 닫혔다. 소리는 끊어졌다. 공식 발표까지는 시간이 걸렸지만 모두는 알고 있었다. 끝났다. 장례식장은 검은색 옷과 흰 국화로 채워졌다. 민재는 조문객에게 인사를 하며도 시선을 들지 못했다. 준호는 조용히 분향을 마치고 뒤로 물러섰다. 주주들이 찾아와 악수를 청했다.
어려운 때입니다. 고인의 뜻을 잇겠습니다.
짧은 말이 오갔다. 밤이 깊자 조문객은 줄었고 남은 건 가족과 핵심 임원뿐이었다. 지우는 관 옆 의자에 앉아 고개를 숙였다. 수경이 물병을 건넸다.
마셔.
고마워요.
내일 일정이 빡빡하다.
자자.
여기 있을게요.
내 마음대로.
수경은 담요를 가져다주고 등을 살짝 두드렸다.
내가 잘 버티는 게 제일 중요해.
따뜻한 목소리에 잠시나마 지우는 긴장이 풀렸다. 장례가 끝나자 곧장 이사회가 열렸다. 새 대표 선임, 비상경영 체제 논의. 지우는 밤새 만든 자료를 들고 회의실 문 앞에서 심호흡을 했다. 수경이 옆에 섰다.
준비됐어?
네.
들어가.
문이 열리고 긴 테이블과 차가운 조명이 보였다. 주주 대표가 먼저 말을 했다.
시간이 없다. 결정을 해야 한다.
지우가 자리에서 일어났다.
잠깐만요. 자료 하나 보시죠.
스크린에 접속 기록과 출력 로그가 떴다.
디엔에이 보고서가 발표되기 전 외부 계정 두 곳에서 접속이 있었어요. 프린트도 외부에서.
한 임원이 끼어들었다.
그 정도로 조작을 단정하기는 어렵겠군.
다른 이가 덧붙였다.
지금 중요한 건 시장 안정이다. 내일 주총 전까지 씨이오를 공식화해야 해.
지우는 목소리를 낮추지 않았다.
이 사람은 가짜일 가능성이 큽니다. 최소한 재검은 해야 해요.
회의실 끝쪽에서 준호가 의자를 당겼다.
지우야, 애쓰는 건 알겠다. 하지만 증거는 검찰이 다루는 거고, 우리는 회사를 지켜야 한다.
누군가 박수를 쳤다. 형식적인 격려였다. 주주 대표가 결론을 냈다.
표결하자.
손이 올라갔다. 스크린에 숫자가 떴다. 가결, 준호, 대표 내정. 회의실을 나오자 다리가 풀렸다. 복도가 길었다. 수경이 따라 나왔다.
괜찮아?
아무도 안 듣네요.
그럴 때도 있어.
새어머니, 혹시 내가 잘못한 건가요?
아니.
수경은 지우의 어깨를 감쌌다.
너는 할 일을 했어. 지금은 쉬어.
지우는 고개를 끄덕였다. 눈물이 나올 줄 알았는데 나오지 않았다. 허탈감만 남았다. 밤이 되었다. 건물은 절전 모드처럼 어두웠다. 가족 동거주층의 복도에는 간접등만 켜져 있었다. 지우는 물을 마시려고 부엌 쪽으로 향하다가 회장 전용 침실 옆 작은 응접실에서 희미한 불빛이 새어나오는 걸 보았다. 문틈 사이로 낮은 웃음소리와 잔 부딪히는 소리가 들렸다.
이 시간에 그는 숨을 죽이고 다가갔다.
손바닥으로 벽을 짚고 귀를 가까이 댔다. 낮게 깔린 남자의 목소리가 들렸다.
오늘 주총 깔끔했어.
익숙한 목소리였다. 준호, 그리고 바로 이어진 여성의 목소리.
반대쪽은 내가 정리했어.
맑고 또렷하다. 수경. 지우의 손에서 컵이 거의 미끄러질 뻔했다. 가슴이 쿵 내려앉았다.
설마.
확인해야 했다. 문 손잡이는 걸려 있었다. 문틈은 좁았지만 실내 조명과 그림자가 겹쳐 보였다. 소파에서 몸을 기대고 앉은 두 사람의 윤곽. 준호가 상의를 느슨하게 풀어헤칠 때 천 조각이 바닥으로 떨어지는 소리가 또렷했다. 수경이 손을 뻗어 그의 옷깃을 잡아당겼다. 소파 위에서 자세가 흔들리고 두 사람의 숨소리가 거칠어졌다. 지우는 뒷걸음질을 치다가 다시 앞으로 붙었다. 눈으로 봤다. 준호가 수경을 끌어안았고 수경이 목을 감쌌다. 천이 하나 더 바닥에 떨어졌다. 단추가 바닥을 튕기는 소리가 났다. 둘은 서로의 몸을 밀착시킨 채 소파에서 벗어나다가 휘청이며 카펫을 밟았고 그대로 침대로 넘어갔다. 매트리스 스프링이 낮게 울렸다. 지우의 입술이 바짝 말랐다. 숨이 길어졌다. 손이 떨렸다. 그때 주머니 속 휴대폰이 미세하게 진동했다. 메시지 알림. 아주 작은 소리였지만 침묵 속에선 컸다. 움직임이 멈췄다.
지금 소리 났지?
준호의 목소리.
그냥 바람 소리겠지.
수경의 대답. 그러나 문틈 방향으로 고개가 돌아왔다. 지우는 벽에 몸을 붙이고 숨을 죽였다. 발걸음 소리가 가까워졌다. 문손잡이가 천천히 내려갔다. 문이 반쯤 열렸다. 조명이 복도를 삼켰다. 그 순간 수경의 눈이 지우와 마주쳤다. 상반신은 흰 이불에 반쯤 가려 있었고 어깨는 그대로 드러나 있었다. 그녀는 바로 시선을 피하지 않았다. 지우의 눈과 정확히 마주했다. 잠시 정적이 흘렀다. 수경의 입술이 천천히 열렸다.
봤네. 우리 순진한 아가씨.
짧고 분명한 말이었다. 지우는 숨을 들이켰다. 손끝이 떨렸지만 시선을 돌릴 수 없었다. 그 순간 수경의 입꼬리가 천천히 올라갔다. 따뜻하지 않은 미소, 지지 않고 오히려 조롱하는 웃음. 지우는 뒤로 한 발 물러섰다. 수경은 시선을 떼지 않은 채 낮게 웃음을 흘렸다. 비웃음이 복도 끝까지 따라왔다. 문이 닫히고 어둠만 남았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많은 막장 드라마 같은 반전 이야기 계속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다음 이야기를 만듭니다.